여러분들을 십일조 안 냈다고 해서 도둑이다 라고 하는 이 말은요, 사탄의 소리예요. 성경을 가지고 사탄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. 너 도둑이다. 도둑되지 않으려면 십일조 해야 된다. 그렇게 하면서 돈을 모아서 이 땅에서 복을 받는 그러한 거짓을 이야기하면서 진짜 진리를 듣지 못하도록 하고 있는 겁니다. 구약시대 때에 흠없는 어린 양을 드리라고 명하면서 그 어린 양으로 오신 그분이 온전한 제물로 드려진 것처럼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데카테로 마세르로 그렇게 드려진 거예요. 완전한 것, 열 번째 것, 모든 것의 대표, 가장 중요한 것, 전체 모든 것이 되어지는 그 완전한 그리고 영원한 그 제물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다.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 말라기를 통해 가지고 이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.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. 사탄이 이 성경 구절을 사용을 하는 겁니다. 사람들에게 십일조 하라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재산에 그리고 수입의 십분의 일을 교회에 바치라고 그렇게 위협을 하고 협박을 하는 거예요. 요 성경 구절 때문에. 우상의 신들은 돈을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돈 갖다 바치고 재물 좋아하니까 재물 갖다 바치고 이렇게 해야 뭔가 자기들에게 좋은 일이 생기고 또 나라가 평안하고 나라에 힘을 주고 뭐 이런 거잖아요. 종교의 우상 숭배하는 나라의 그 신들이 그렇지 않습니까? 근데 여호와를 섬긴다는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런 신으로 섬기도록 만들어버리는 거예요. 그게 부패하고 타락했어요. 이 자들이, 이 종교 지도자들이. 그래서 그렇게 해서 가지고 온 어떤 물질들, 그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들의 배를 막 채웁니다. 그들의 배를 불리는 거예요. 말라기서 삼 장 구 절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위협하는 사탄의 소리에 귀를 막으시길 바랍니다. 성전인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, 양식인 예수 그리스도가 존재하는 겁니다. 그것을 우리 아버지께서 하시겠다라는 말씀이에요. 종교인들에게 돈 가지고 와서 그 돈 드려라, 뭐 지금 그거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, 그분이 아버지의 집이고 아버지의 성전이고 그리고 그 성전 되시는 그 주님이 바로 아버지의 집에 있는 양식이고 그래서 그 양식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whole tithe, 그러니까 열 번째 것 전부 다를 아버지께 드린 것입니다. 그런데 이 말을 전부 다 어떻게 해요? 돈으로 바꿔버려요. 돈으로. 사단은요, 이것을 돈으로 바꿔버립니다. 왜 돈으로 바꿔버릴까요? 그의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. 그의 세상이 어떤 세상인 줄 아십니까? 그게 바로 여러분 우상과 종교의 세상이에요. 그들이 이 땅에서 누리고자 하는 그 세상의 복을 누리는 종교와 우상의 세상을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이 돈을 강조하는 겁니다.
제가 여러분에게 그 네 번에 걸쳐서 말라기서 삼 장 팔 절, 구 절, 십 절 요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전했는데요. 전능하신 창조주는 성경을 통해서 절대로 이 돈을 요구한 적이 없다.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들에게 주심으로 여러분들이 하늘의 생명을 소유하고 그 생명 안에서 하늘의 부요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이다. 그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는 하늘 백성들은 이 땅에서 복을 받으려고 그 신한테 드리는 물질을 드리고 재물을 드리는, 그리고 또 뭐 이것이 그들의 신의 것이라고 구별해 가지고 드리는 십일조라고 하는 것, 그러한 그 우상 숭배자들이 행하는 행위를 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고, 사탄의 소리에 유혹되고 미혹되어서 진리 바깥에서 죄인으로 영원한 사망의 길로 가는, 멸망의 길로 가는 그 길을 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